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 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럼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아멘. 봉독한 본문 말씀을 가지고 천국은 이와 같으니 그런 주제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천국은 이와 같으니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는데 싹이 나고 결실할 때 보니까 분명히 이 집주인의 종들은 좋은 씨를 뿌렸어요. 주인하고 함께 좋은 씨를 뿌렸는데 가라지가 생겨난 것을 보고 주인에게 묻기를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습니까? 주인이 하는 말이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그 이제 이 종들이 뭐 우리나라 친 머슴들이 그거 뽑을까요? 그랬더니만 주인이 그냥 두어라. 추수 때까지 같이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까지 그냥 두었다가 내가 추수꾼들에게 마지막 때 곡식과 가라지를 구분하게 하겠다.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3장 37절에서 43절까지 이것을 설명을 해줍니다. 설명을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밭은 세상이다. 세상이라는 말을요, 그냥 언어로만 보면은 이 세상을 원어로 보면 코스모스예요. 길가에 핀 코스모스 같은 말이죠. 코스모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주라는 말이거든요. 온 우주 모든 만들어진 것. 원어상으로 보면 그렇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세상은, 성경에는 세상을 여러 곳에 말하는데 요한 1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지만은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했다. 또는 창세기 통해 보면은 세상의 죄악이 관영함을 보고 어릴 때부터 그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악하더라. 그리고 로마서 5장에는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는 세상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사람의 존재하는 모든 공간들, 아마 그걸 세상이라 성경적인 관념은 그렇게 말해요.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다 그랬는데 좋은 씨는 뭐냐면은 38절에 보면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그 좋은 씨가 맺혀지면은 천국의 아들들인데 좋은 씨가 맺어지기 위해서 뿌려지는 것은 뭐냐면은 복음이죠. 복음이 뿌려져야 좋은 씨가 맺어지죠. 그거를 우리 이제 앞에 씨 뿌리는 비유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비유를 연결하면은 씨는 복음이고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 복음이고 그리고 좋은 씨를 뿌리는 자는 인자라고 37절에 말합니다. 38절에 밭은 세상이다. 자, 이 세상에 악한 자 안에 처해 있는 이 세상에 복음을, 좋은 씨를 예수님께서 뿌리는 것. 그게 천국이 그렇다 그 말이에요. 천국이. 천국이 그렇다라고 말하면서 여기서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렸는데 그 분명히 뿌린 건 좋은 씨인데 밭에 가라지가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들이 이 가라지 좋은 씨 뿌린데 왜 가라지가 났습니까? 하니까 주인이 한 말이, 아, 원수가 그렇게 했다. 밤에 잘 때 원수가 가라지를 더 뿌리고 갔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38절에 보면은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그 마귀의 자녀들, 귀신의 가르침이나 사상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들. 그래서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마귀를 지금 악한 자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귀가 가라지를 뿌렸다. 예수님은 좋은 씨를 뿌렸는데 마귀가 거기에서 가라지 나쁜 씨를 뿌렸다. 이제 이걸 에덴 동산의 하와에게서 보면은 분명히 여호와께서는 다 먹어도 좋은데 선악과 저거 따먹으면 안 된다. 그럼 너 죽는다. 복음을 뿌린 거예요, 복음을. 그런데 그 하와에게 마귀가 가라지를 뿌리는 거예요. 절대 안 죽는다. 네 그거 먹으면 눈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까 봐 하나님이 먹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다. 자, 두 가지 씨가 뿌려진 거예요, 지금 하와에게. 그 두 가지 씨가 뿌려졌는데 하와의 세상, 하와의 마음에는 어떤 게 싹이 트고 열매를 맺었어요? 악한 자가 뿌린 가라지가 싹이 트고 열매를 맺어버렸죠. 거기에 하와가 악한 자가 말한 가라지 싹은 그냥 막 가라지는 집 밟아버리고 알고 복음을 싹을 틔웠더라면 우리 이래 고생 안 해도 돼요. 하와 할매가 잘못해가지고 우리가 이래 고생하는 거예요.
이렇게 에덴 동산에 복음과 가라지 두 가지가 뿌려졌는데, 에덴 동산에서는 가라지가 열매를 맺었고 아브라함에게서는 복음이 열매를 맺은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지금도 하나님의 그 약속에 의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의 마음, 사람이 살아가는 모든 곳, 씨 뿌리는 비유에 의하면은 좋은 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사람의 좋은 마음, 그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에 뿌려진 복음 또는 사람의 마음에 사단이 뿌린 가라지, 우리가 성경 공부들을 통해서 보았지만 하나님께서 뿌리신 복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준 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를 하나로 탁 뭉치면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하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는. 그 복음이 말하는 건 하나로 뭉치면 사랑이에요. 근데 마귀가 우리 마음에 뿌려주는 건 하나로 뭉치면 욕심이에요. 그럼 우리는 우리 마음 속에도 분명히 두 가지가 뿌려졌어요. 늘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전하시는 말씀은 항상 복음, 사랑을 뿌리는데, 그런데 생활 속에서 사단이 우리 마음에 뿌리는 것은 늘 욕심을 자꾸 심어주는 거거든요. 하와가 그 욕심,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그 욕심을 못 버려서 선악과 따먹은 거예요. 이렇게 밭의 상황, 세상, 오늘 우리 마음, 여기에 복음이 뿌려졌는데 자라고 있는 것은 분명히 사단이 뿌린 가라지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함께 자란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성도들의 마음뿐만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 모습에도 똑같아요. 아, 나는 이 교회 너무 힘들어서 나는 좋은 교회, 하나님 잘 섬기는 교회 찾아가야지. 그런 교회 없어요.
어디 가도 가라지가 다 있어요. 내 마음 속에 복음이 있고 가라지가 있듯이 내 마음 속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는 신앙의 양심이 나를 불러일으키다가 때로는 욕심이 있어서 신앙의 그 열심을 불 끄듯이 꺼버리는 이런 것이 내 속에 늘 있는 것처럼 세상 어디 가도요, 어디 가도 가라지가 다 있어요. 에이, 예수님이 가르치면 괜찮겠지. 예수님의 교회는 12명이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가라지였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밑에서 자랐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가라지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뿌린 복음에도 마귀가 가라지를 뿌리니까 하와가 결국 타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나는 좋은 교회 가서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 해야지. 그건 꿈이고 현실은 그게 없어요. 그걸 알려고 하면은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 돼요. 나는 항상 좋은 마음만 있고 욕심내는 거나 미워하는 거나 살인하는 거나 음란하는 거나 거짓말하는 건 내 마음에 없다 그러면은 세상에 어딘가 좋은 교회 있을 거예요. 왜? 내 마음에 뿌려진 거나 세상 교회에 뿌려진 거나 똑같으니까. 근데 내 마음에 그런 게 없이 내 마음이 자꾸 하나님 앞에 죄스러움이 있다면 어느 교회도 똑같이 죄스러움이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요, 내 마음이 그런 걸 가지고 나는 하나님 잘 못 믿는 모양이다. 나는 믿어도 구원을 못 받을 모양이다. 사단이 주는 그런 것 때문에 자꾸 그런 생각에 빠져들어요. 교회가 어렵고 힘들면은 아, 여기는 하나님 안 계시는가 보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는 역사하지 않는가 보다. 아니에요. 내 마음에 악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 교회에 또는 이 세상에 하나님 지으신 땅에 사단의 역사가 있어도 그것 때문에 넘어지면 안 돼요. 특히 종말에는 그게 더해요.
종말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데살로니가후서 2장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미혹을 보내서 거짓 것을 믿게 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미혹을 보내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데살로니가후서 2장 3절에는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요, 누가 어떻게 해도 미혹받지 마라. 무슨 말일까요? 내가 미혹 보낼 테니까 누가 어떻게 해도 미혹받지 마라. 내가 미혹 보낸다. 그게 종말이에요. 그런데 데살로니가후서 2장 4절에는 뭐라고 말하느냐면요, 하나님께서 보낸 미혹이, 그 미혹의 결실이 어떻게 맺어지냐면요, 대적하는 자 사단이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높여 자기를 하나님이라 내세우느니라 그랬어요. 자, 하나님 보낸 미혹의 결과가 뭐냐면 교회 안에 하나님이 바뀌어버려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건 내가 보낼 거니까 누가 어떻게 해도 그 미혹되지 마라 그랬잖아요. 그 하나님 말씀을 다 알면은 아, 이런 일이 있겠구나, 이런 일이 있어도 하나님 있다 그랬으니까 넘어지지 말아야지 되는데, 하나만 생각하면 와, 하나님 지으신 세상에 자꾸 악이 있냐고 그러면서 낙심하거든요. 하나님 세우신 교회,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지만은 가라지가 있습니다. 그게 낙심하면 안 돼요. 마귀는 그걸 가지고 자꾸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으면 <clears throat> 그 종들이, 머슴들이 피를 뽑다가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도 뽑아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은 그걸 아니까 놔두라. 그러니까 내 곁에 가라지가 있다고 내가 넘어지는 거는, 그거는 마귀의 시험에 넘어지는 거예요. 마귀는 어떤 모양으로든지 우리를 신앙을 버리게 하고 지옥 가는 길을 대로로만, 그 길을 활짝 열어놓으면서 봐라, 즐거운 거 있지 않느냐, 재밌는 거 있지 않느냐. 야, 무슨 청성맞게 주일 교회 가가지고 기도하고 질질 짤고, 여기 소풍 가면 얼마나 좋은데, 가을날에 얼마나 좋은 게 축제가 많은. 그렇게 즐거움의 길, 대로를 열어놓는 거는 마귀가 열어놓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분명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놔두라. 우리 마음속에 가라지도 복음도 함께 있고요. 세상에도 교회에도 그게 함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신 핵심이 뭐냐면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은 거다 그랬잖아요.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은 거다. 자, 그러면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추수 때까지 자라도록 놔둬라. 놔두는데 마지막 추수 때에 추수꾼이 누구라 그랬어요? 추수꾼은 천사라 그랬죠. 마지막 추수 때에 천사들에게 말했어. 가라지는 다 묶어서 불 살라버리고 알곡은 다 골라서 곡간에 넣겠다. 자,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은 게 천국입니다. 알곡 같은 게 천국이 아니고 가라지 같은 게 천국이 아니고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 곡간에 넣는 게 뭐예요? 알곡이죠, 알곡. 알곡은 뭐냐? 좋은 씨를 뿌렸는데 좋은 열매를 맺은 게 알곡이고 곡간에 두는 거예요. 반대로 좋은 씨를 뿌렸는데 맺어진 것은 가라지가 맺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해요? 묶어서 불에 태워버리죠. 천국은 그런 것이다. 그러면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은 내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는 거예요. 세상에 뿌려진 씨가 그게 삭이 나고 결실한 그 결실이 가라지냐 알곡이냐 이 말이에요. 맺어진 열매가 좋은 씨를 뿌렸기 때문에 좋은 씨를 그대로 가지고 좋은 열매를 맺었으면은 천국에 데려가는 주인이니까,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까 좋은 열매를 맺으면은 주인이 그를 천국에 데려가고, 좋은 열매가 아닌 가라지를 맺었으면 주인이 그걸 불살라 버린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은 천국은 내가 맺는 열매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주인이 나를 천국 데려갈 수도 있고 나를 불에 던져 넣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 속에 두 가지 씨앗을 다 받아 있어요. 복음을 받아서 하나님과 약속을 맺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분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지만은 수없이 많은 순간순간에 사단은 우리 속에 욕심이라는 씨를 뿌려줍니다. 우리 속에 뿌려진 두 가지 씨가 그 중에 우리는 복음의 씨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가라지를 따라간다 이 말이에요. 천국은 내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이 데려갈 열매가 있고 버려야 할 열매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릴 수도 있고 택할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면은 영원히 버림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면 영원히 살 수밖에 없지만은 그 주권을 사람에게 주어서 복과 화와 사망과 생명을 네 앞에 두었나니 선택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내 마음밭에, 내 바친 세상에 두 가지 씨앗 중에 어느 씨를 결실할 거냐에 따라서 천국은 그 데려가는 사람이 데려갈 수 있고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예수님이 복음을 뿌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뿌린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내 마음에 말씀이 뿌려진 것이 결실을 하면은 하나님 우리를 데려가셔요. 그러나 삶 속에 욕심이 자꾸 결실을 하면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믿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지만은 그 결실 자체를 보니까 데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 어느 것을 결실할 거냐.
내가 결실하는 데 따라서 하나님께서 데려가실 수도 있고 안 데려가실 수도 있어요. 천국은 어떤 씨와 같다 이게 아니고 제 밭에 좋은 씨를 뿌린 사람과 같은 거예요. 그 사람이, 그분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으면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원치 않은 열매를 맺으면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시면서 데려가실 수 있는 복음이 열매를 맺는 마음밭이 될 수 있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